자, 자, 이제는 제가 조금 이런 보이스피싱 삼 탄까지 말씀드렸는데 오늘 제가 준비한 종목에 대해서 아주 짧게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안으로 아주 커트 끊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차남 전국민 공개 공략 종목인데 바로 다음 화면 볼게요. 이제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은 잊어야 됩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같은 경우는 이미 소모적 분쟁으로 계속 마무리하고 있고요. 지금은 중국과 대만을 생각해야 되거든요. 중국과 미국 사이에 있는 대만을 생각해야 돼요. 중국은 이천이십칠 년에 대만을 침공한다고 했고요. 미국은 그걸 또 보고 있지 않고요. 그러다 보니까는 실제로 좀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께서 미국의 국빈 장면, 국빈 자격으로 방문하고 대만에 대한 이야기 같은 경우로 계속 나올 때마다 중국에서 지금 여러분들이 뉴스 기사 보시는 것처럼 한미 정상회담에서 나오는 말들에 대해서 굉장히 불편한 심기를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당연히 어, 중국 같은 경우는 대만에 계속 경제 제재를 가할 수밖에 없고 또 대한민국 상대로 경제 제재를 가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은 바로 어떤 회사가 상승 나오겠습니까? 많은 시청자분들이나 개인 투자자분들은 유니온이라든지 유니온 머티리얼이나 노바텍 상승 나오지 않을까요? 물론 그 회사들도 상승 나오죠. 미중 무역 분쟁 수혜주니까요. 하지만 미중 무역 분쟁 수혜주가 항상 대만 때문에 조금 불거지고 또 이게 크게 부각이 됐을 때는 제가 오늘 준비한 회사가 상승 나왔습니다. 근데 제가 준비한 회사가 어떤 회사냐면은 바로 식품주인데요. 제가 어제는 다른 타방송에서 뭐 좀 맥스봉 관련 종목을 준비했다고 하면은 오늘은 저 역시도 어렸을 때부터 되게 즐겨 먹었던 뽀또, 그리고 쿠쿠다스, 네, 그리고 참, 네, 그리고 초코하임, 크라운스안도 이런 거를 좀 과자를 아주 오랬을 때, 오래전부터 만들었던 회사를 저는 오늘 준비를 해봤고요. 실제로 이 회사가 조금 항상 미중 무역 분쟁이 불거졌을 때 상한가를 갔던 이유는 좀 중국 자체가 대만에서 제조하는 과자를 네, 어, 수입을 어, 조금 어, 완벽하게 금지시키겠다 해가지고 한국에서 만든 과자가 또 특수로 반사적으로 수혜를 볼 수 있어서 이 회사가 항상 상한가를 갔거든요. 근데 지금 이 회사의 주가를 보면은 거의 완전 바닥에 있습니다. 바닥. 네, 한마디로 최근 들어서 미래생명자원 샘표가 계속 상승 나왔고 유니온, 노바텍 계속 상승 나왔잖아요. 근데 이 회사는 아직도 미중 무역 분쟁 수혜주인데도 불구하고 상승조차 시작도 안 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회사를 가지고 왔고요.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최대 주주 지분도 오십오 퍼센트나 있고요. 또 무엇보다 제가 증권사 창구도 봤잖아요. 최근에 에스지증권 사태 때문에 혹시 에스지증권에 조금 매수 물량이 있나 확인했는데 그것 또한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절대 뭐 지금 특정 세력의 특정 작업하는 어, 작업하는 특정 세력의 어, 이런 흔적조차 없는 기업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이번 주 시세 폭발 종목으로 제가 이 회사 선택을 했는데 크라운 해태 땡땡땡, 이 회사는 미중 무역 분쟁 수혜주고요. 그리고 두 번째 제이의 샘표입니다. 샘표가 최근 육만 팔천 원 올라가는데 이 회사 최소한 저는 이만 원까지 상승 나온다 봅니다. 이만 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공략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또 주식 말고도 영웅 전차남과 해외 선물 해가지고 내가 일주일 안에 이거 오만 원짜리 열 개 뽑 벌고 싶다, 오십만 원 벌고 싶다 하시는 우리 시청자 및 개인 투자자분들 계시다고 하면은 여기 큐알코드 통해서 서둘러서 우리 증시콜의 노란톡방 입장하시면 좋겠습니다. 방송시간 일 분도 안 남았어요. 여기까지입니다.
네.